안녕하십니까. 골드크로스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의 주도주를 찾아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시장의 대세 판단을 잘 하셔야 하고 성장성 높은 주도 업황과 정부 정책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저평가된 기업을 공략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사회적으로 모멘텀 강한 기업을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저평가 구간에서 선점해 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골드크로스 TV에서는 주도주를 안전하게 공략하는 방법과 현재 컨디션 좋은 기업이나 앞으로 컨디션 좋아질 수 있는 골드크로스 주식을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눌러 놓으시면 유용한 정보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농업 관련된 기업들이 상승세가 굉장히 좋았는데요. 최근에 물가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고 음식 식재료 값이 지난해보다 가파르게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서 농업 관련주들이 오늘 상승 흐름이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세계 곡물 가격이 폭등이 나오면서 국내의 농업 관련주, 비료 관련주, 사료 관련주들이 무더기 상승 흐름이 좋았는데요. 농업 비료 관련주들은 특히나 물가 상승과 함께 장마 폭우 등이 왔을 때 수혜를 기대할 수 있는 테마가 형성되기도 하는데요. 오늘 효성 OMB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효성 OMB가 세계 곡물 가격이 폭등을 하면서 농업 관련주들의 대장 역할을 했는데요. 황금 차트로 분석을 했을 때 지난번 8월 달에 강하게 상승이 나온 이후에 주가가 눌림목이 진행됐지만 다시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급등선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오늘 상한가에 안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세계 곡물 가격이 폭등을 하면서 농업 비료 관련된 기업 중에서 효성 OMB가 대장 역할을 현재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속주로 아시아 종묘가 오늘 10% 급등이 나왔습니다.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아시아 종묘를 황금 차트로 5,000원 초반 가격대에 소개를 많이 시켜드렸던 그런 기업인데요. 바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하고 많이 분석을 해서 지난번에 100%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업인데요. 주가가 다시 가격 조정이 왔고 최근에 눌림목이 완성이 되고 추가적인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보유자분들은 계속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조정 눌림목이 이어진다면 눌림목 타이밍 잘 잡으시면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농우바이오도 오늘 5%대 상승이 나오면서 급등선에 가까이 붙이는 모습이 나왔고요.
경농도 오늘 5% 상승세를 보이면서 급등선에 가까이 붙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경농도 저희가 황금 차트로 바로 이 13,000원 가격대 분석을 많이 해드렸던 그런 기업인데요. 한번 수익을 보고 나서 주가가 다시 눌림목이 진행됐는데 다시 또 상승 추세를 이렇게 이어가려는 모습이고요. 13,000원대 가격대 저희가 분석을 해드려서 수익을 소소하게 보고 계시는 기업인데 보유자분들은 직전 고점 가격대까지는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겠고, 이 구간에서 조정 눌림목이 이어진다면 없는 분들도 눌림목 타이밍 잘 잡으시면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동방아그로도 오늘 4% 상승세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급등선에 붙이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최근에 동방아그로도 여러분들한테 6,000원 초반 가격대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렸던 기업인데요. 최근에 추세가 강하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면서 지금 소소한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농업 비료 관련된 기업들이 시장에서 다시 한번 세계 곡물 가격이 폭등을 하면서 주목을 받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보유자분들은 계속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급등선을 강하게 돌파하는지 여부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이 구간에서 조정 눌림목이 이어진다 그러면 없는 분들도 이 구간에서 조정 눌림목 타이밍 잘 잡으시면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동방아그로 수익 보고 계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비료 관련된 기업인 대유도 오늘 2%대 소소한 상승이 나왔고요. 조비도 오늘 4%대 상승을 보이면서 직전 고점까지 여러분들이 한번 전략을 세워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농기계 관련된 기업인 아세아텍도 오늘 1%대 상승이 나오면서 최근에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국제 곡물 가격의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면서 세계 곡물 가격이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면서 농기계 관련된 기업인 아세아텍도 이 구간에서는 조정 눌림목 타이밍 잘 잡으시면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세계 곡물 가격이 폭등이 나오면서 농업 관련된 기업들, 비료 관련된 기업들, 사료 관련된 기업들 전반적으로 수급이 개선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으면서 추세가 점점 좋아지는 구간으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장마, 폭우, 가뭄 등의 이러한 자연재해가 왔을 때 농업 관련된 기업들이 수혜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조정 눌림목 타이밍 잘 잡으시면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수익을 계속해서 극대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다 자세한 사항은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향후 핵심 후속 기업을 한 발 앞서서 저평가 구간에서 미리미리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도 많은 분들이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신청하는 방법은요. 네이버에서 김보현 주식연구소를 검색하시고요. 카페에 들어오신 다음에 공지사항 아래쪽으로 보시면 9번째 오픈 카톡방 신청하기가 있고요.
오픈 무료 카톡방에 신청서를 보내놓으시면 제가 선착순 50명까지 초대 문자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가 잘 안 되시거나 성공 투자의 기준과 원칙, 핵심 노하우를 전수 받으실 분들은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신청하셔서 향후 핵심 주도주 기업들을 한 발 앞서서 공부해 보실 수 있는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농업 관련주 효성 OMB, 아시아종묘, 농우바이오, 경농, 동방아그로, 대유, 조비, 아세아텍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주시고요. 투자의 기준과 원칙을 잘 세우셔서 성공 투자의 핵심 노하우를 체계적으로 배우실 분들은 골드크로스TV 오픈 무료 카톡방에 오셔서 복리의 효과를 보실 수 있는 행운의 주인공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큰 부자 되시고요. 저는 또 다음 방송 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 투자하세요.